전기공사업계 유일의 법정단체인 한국전기공사협회입니다. 네, 제 옆에 안선희 차장님께서 나와 계시는데요. 자세한 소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마이크 이렇게 가까이.
아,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한국전기공사협회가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부터 중앙위까지 내려와서 오송시대를 열었습니다.
<laughs>
특히 이제 많은 방문객들이 오고 계신데 교육동에서는 전기공사 안전교육을 실제처럼 체험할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곳인지 소개해 주십시오.
네, 네. 아, 네. 스마트 전기안전 AI 센터는 전기공사 작업 현장을 그대로 옮겨놓은 공간으로 전국 최초로 설립된 전기공사의 특화된 체험관인데요. 사실 산업 현장 재해 발생 원인 중에 전기 재해는 비교적 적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지만 사망이나 큰 장애로 이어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기업이나 사회적으로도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네, 사실상 사고 자체의 빈도수는 적을 수 있지만 치명적이라는 또 단점이 있죠.
아, 네, 맞습니다. 그래서 실제 현장과 같은 곳에서 체험 중심형으로 교육을 실시해서 전기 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워주고 안전문화 정착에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유용한 시설이 설립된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무슨 계기로 설립하게 되었나요?
아, 네. 지난 2021년도에 중대재해처벌법 제정과 산업안전보건법 강화로 건설업계 전반의 경영관리 쪽에는 안전관리가 큰 화두로 떠오르게 됐거든요. 그렇지만 전기 쪽은 건설이나 소방 분야처럼 업계 종사자들한테 안전관리에 대한 교육을 할 수 있는 시설이나 일반인에게 특화된 전기 안전 체험을 할 수 있는 시설이 전무했어요. 그러다 보니 우리 전기공사 업계에도 이런 체험 시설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산업계 의견이 있었어요. 즉, 대한민국 전력 산업의 발전을 위해서 그 누구보다도 앞장서고 있는 전국 2만여 전기공사 기업의 의견 주도로 이렇게 전기안전체험관을 설립하게 됐습니다.
네, 그렇다면 교육 수요가 대단히 많을 것 같은데요. 주로 누가 와서 체험할 수 있나요?
현재는 특성화고 학생들의 직업체험, 그리고 한전 및 한전 자회사, 협력업체, 그리고 전기공사 기업의 재직자 교육을 실시하고 있고요. 1회 실시 시 20명 기준으로 체험을 하고 있고 작년 7월 개관 이후로 1,700여 명이 체험을 완료했습니다. 최근에는 한전 안전보건처에서 주관하는 한전 직원들 8,600명에 대한 교육을 실시하고 있고요.
네.
지난 6월 초에는 한전 KDN 직원 160명 교육 수료를 완료했고 한전 MCS 직원들은 이번 달 말부터 180명 정도 교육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특성화고 직업체험과 일반 교육은 상시 진행 중이고요. 아울러서 13년째 최우수 훈련기관으로 선정된 우리 전기공사 인재개발원은 미래 전기 분야 인재 양성을 위해서 송전, 배전, 변전, 내선 등 전기 분야의 모든 교육을 시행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중에 신규 교육과정에 참여하는 교육생들도 교육과정 중에 일부로 전기안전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교육기부 차원에서 청주 고용노동청과 MOU를 체결해서 재취업 희망자 대상으로 교육도 진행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점차 교육 대상을 넓혀갈 예정입니다.
네, 말씀 들어보니 벌써 학생들부터 우리의 전기 산업계의 많은 관계자분들이 교육을 이렇게 받고 계시는데요.
네.
그럼 체험할 수 있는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그거는 이쪽에 전광판을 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안으로 잠깐 들어오시죠.
네, 협회 부스로 같이 이동해 보시죠.
잠시만 지나가겠습니다.
네, 벌써 현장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체험을 하고 계시네요.
네, 지금 고등학생들이 와가지고 체험을 하고 있는데요.
네.
저희 스마트 전기안전 AI 센터는 대한민국 국토의 중심인 오송에 위치하고 있는 한국전기공사협회 교육동 1, 2층에 위치하고 있고요. 규모는 1, 2층 다 포함해서 1919제곱미터, 총 580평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체험하는 데는 2시간에서 3시간 정도가 소요되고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 도입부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이 오리엔테이션 룸에서 안전모, 안전대를 착용을 하고 기초보호구, 심폐소생, VR 체험, 기초작업 안전, 수면전실, 소방, 공도구 체험을 하고요. 계단을 통해서 1층으로 내려가서 활선 작업차, 전주출하, COS, 그다음에 변압기 철거, 이동식 비계, 고소작업대, 그리고 안전 입대의 중요성, 밀폐 공간 작업 체험을 마치고요. 마지막으로 VR 영상 교육관에서 20명이 동시에 영상 체험을 하고 끝이 나게 됩니다.
굉장히 체계적인 커리큘럼을 갖추고 있고 그만큼 실제 투입할 수 있는 설비들이 많이 갖춰져 있어서 더 눈길이 가고 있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네.
또 저희 현장에 많은 학생분들과 체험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자리에 계시는데요.
네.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아, 네. 저희가 오늘 준비해 온 거는 심폐소생 체험하고 VR을 통한 송전탑 작업 체험을 준비해 왔는데요. 이쪽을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심폐소생에 대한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심폐소생술이 굉장히 중요한 이제 안전의 기본적인 <laughs> 실습 이제 대상인데 정확한 자세로 이제 막 박자도 맞춰서 또 강도까지 중요하다고 들었습니다.
네. 예. 예, 맞습니다.
이제 어떤 환자들에게 이렇게 좀 쓰임이 필요할까요?
보통은 이제 심정지가 온 환자들한테 하게 되는데 심실세동이 온 환자들은 이렇게 심폐소생을 4분 안에 실시를 해야 이분들이 살 수 있습니다. 심폐소생을 할 때에는 90도 각도로 1분에 100회에서 120회 그리고 5cm 깊이로 수축과 이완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렇죠. 네.
여기 화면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약해요, 빨라요, 좋아요 이렇게 표기가 되고 있습니다.
아, 네.
이렇게 해서 직접 본인이 잘 하고 있는지 체험을 할 수 있는 체험입니다.
아. 네, 일반인들도 오셨을 때 직접 어떤 강도로 어느 부위를 이렇게 교육할 수 있는지 체험하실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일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또 안전을 위한 또 생명을 지키는 활동이라는 거잖아요.
네, 예.
앞으로도 교육 활동 많이 홍보에 힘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이동해 볼까요?
네, 이동해서 VR 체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실제 오송교육동에서도 VR 체험을 할 수 있는 거로 들었습니다.
예, 맞아요.
한번 소개해 주시죠.
이거는 송전탑에 올라가서 애자를 보수하는 체험인데요. 송전탑 높이가 대략 한 45m에서 50m 정도가 됩니다. 건물로 치자면 17층에서 18층 높이 정도가 되는데요. 거기에서 실제 작업을 할 때 실제 작업을 할 때 어떻게 작업을 하는지, 높이가 어느 정도 되는지 특성화고 학생들은 직업 체험을 해볼 수 있고, 이 작업을 안 해보신 분들은 얼마나 위험한지 무서운지 체험할 수 있습니다.
어머.
추락을 했습니다. <laughs>
아, 실제로 VR 체험이기 때문에 정말 내가 그 높은 위치에 서 있는 것처럼 우리 체험하시는 분도 깜짝 놀라서 저도 사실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체험해보면 정말 더 그 현실감이 느껴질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네, 여기서 체험하는 VR 체험도 외에도 실제 오송 교육동에서는 어떤 VR 체험들을 할 수 있나요?
지금 요거 말고도 송전 운영 체험이라든지 스마트 스틱을 이용한 2인 1조로 하는 공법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송에 오시면 같이 체험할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한국전기공사협회 안선희 차장님과 인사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